예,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국민 여러분, 그리고 여기 대전역에 나와 계신 국민 여러분, 또 우리 대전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연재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도 3.1절 1천만 국민 대회를 위해서 전국 순회 기자회견 및 강연을 하고 계신 전광훈 목사님 모셨습니다. 오늘로 세 번째입니다. 저희가 전라도 광주부터 시작했고요. 그리고 전라북도 전주, 그리고 오늘 여기 대전으로 왔습니다. 연일 고생 많으신 우리 전광훈 목사님 많은 지지 부탁드리면서 말씀 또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저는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하여 이제 광주에 이어서 어제 전주에 이어서 오늘 대전역 광장에서 여러분을 이렇게 뵙게 되었습니다. 한 국가가 잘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는 어떠한 정치 시스템을 갖느냐, 이것이 국가가 잘 되느냐 못 되느냐 하는 하나의 분기점이 되는데, 다행히도 우리 대한민국은 건국 후에 또 해방 후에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시스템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는 70년 만에 세계 10위권에 가는 나라가 되었고, 반대로 북한은 우리가 <clears throat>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할 때 북한은 공산주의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세계 거지가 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지도자를 만나느냐, 이것이 하나의 또 분기타를 치는 결정적인 조건이 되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clears throat> 건국 후에 또 해방 후에 이승만이라고 하는 하늘이 내려준 지도자를 만났기 때문에 오늘날의 대한민국 같은 성과를 낼 수 있었고, 북한은 반대로 김일성을 선택했습니다. 완전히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지도자를 만나냐에 따라서 한 나라가 망하기도 하고 또 흥하기도 하는 결정적인 조건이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clears throat> 어떤 친구를 갖느냐, 이것이 한 국가의 또 흥망성쇠를 가르는 또 중요한 사건이 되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히로시마 원자탄 또 나가사키 원자탄 터진 후에 해방 후에 우리는 친구를 누가 삼았느냐, 미국을 친구로 삼았습니다.
그때에 이승만 대통령이 가만히 보니까 세계 주도권이 유럽에서 미국으로 옮겨갔습니다. 1, 2차 세계대전 이후에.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어차피 친구를 가질 바에는 세계 최고의 나라를 가지는 게 낫지 해서 한미동맹을 중심으로 미국을 친구로 삼았습니다. 북한은 반대로 중국을 친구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조중동맹을 했습니다. 조중동맹. 우리는 한미동맹 하는 사이에. 그 다음에 마지막은 이것 좀 민감한 말이지만 사실입니다. 어떠한 종교를 선택하느냐, 한 나라와 국가와 시대가 어떤 종교를 선택하느냐. 우리 대한민국은 건국 후에 기독교 입국론을 선택했습니다. 왜? 이승만 대통령이 1904년도에 미국에 공부하러 가서 선교사들의 안내를 받아서 조지 워싱턴 했죠. 하버드에서 석사했죠. 그리고 프린스턴에서 박사했습니다. 이것도 4년 반 만에 3개 과정을 다 했습니다. 아직도 그 기록이 깨어지지 않습니다. 미국 현지 사람들도 학사, 석사, 박사를 이게 4년 반 만에 하는 역사가 없어요. 이승만은 천재죠, 천재. 거기 가서 공부를 하면서 전 세계에 대한 혜안이 열려서 보니까 한 시대가, 한 국가가 기독교를 만난 국가는 다 잘 된 거예요. 특별히 유럽, 그 다음 미국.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기독교 입국론을 대한민국의 건국정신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조건을 우리 남한은 잘 선택했습니다. 체제는 자유민주주의, 지도자는 이승만, 그 다음에 또 <clears throat> 친구는 미국, 그리고 종교는 기독교 입국론. 그래서 그 결과에 따라서 오늘날 대한민국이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새로 생긴 나라, 해방된 나라가 148개가 있습니다. 지구촌에 148개 나라 중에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고 인간이 사는 기본적인 이 민주화를 이룬 나라는 원래는 세 개라 그럽니다. 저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 <clears throat> 경제학 교수 로버트 베로의 말에 의하면 세 개인데, 첫째는 싱가포르입니다. 싱가포르. 근데 싱가포르는 도시국가예요. 사실은 규모가 인구가 500만 밖에 안 돼요. 정식 국가라고 할 수 없고, 섭섭하지만 두 번째는 대만이지만, 대만이라고 하는데 대만도 인구가 1800, 2000만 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한민국인데 대한민국은 인구가 5천만입니다. 그래서 로버트 베로의 주장에 의하면 2차 세계대전 148개 나라 중에, 국민 여러분 잘 들어주십시오. 우리가 현재 대한민국이 어떤 위치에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에 148개 나라 중에 인간이 사는 기본적인 민주화 제도, 그 다음에 먹고 사는 산업화를 완성한 나라는 국민 여러분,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국민 여러분, 혹시 위치가 사무실이나 또 집에 계시거나 어디 계시더라도 박수 한번 합시다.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대한민국 하나. 이와 같은 조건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오늘날 대한민국이 세계 10위권에 왔다는 사실을 학교에서 안 가르치니까, 전교조들이 순빨갱이 교육만 해버리니까 국민들이 그걸 모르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이와 같이 잘 나가던 대한민국이 지금 처절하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왜 무너집니까? 북한에서 내려온 주사파, 그 다음에 옛날에 이승만 대통령이 나라를 세울 때 그때 반기를 들었던 남로당의 박헌영의 찌꺼기들, 이 두 개가 만나가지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네 가지 조건을 반대로 뒤집으려고 하는 거예요. 뭐냐? 자유민주주의 정치 시스템을 사회주의로 바꾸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느끼고 계시죠? 미쳤어요. 미쳤어. 대한민국이 미쳤어요. 두 번째로 세상에 우리나라의 지도자 이승만인데 이승만을 만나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런데 지금요, 이승만 지지율이 몇 프로인지 압니까? 인터넷 들어가 보세요. 대한민국은 망해요, 망해. 이승만 지지율이 3%밖에 안 돼, 3%. 그런데 김정은 지지율이 15%야. 이게 나라가 되겠습니까, 나라가? 누가 이렇게 나라를 만들었냐면, 누가? 내 욕 한마디 하겠습니다. 야, 이 개자식들아. 누가 이따 이런 나라를 만들어, 누가? 그리고 지금 친구를 바꾸려고 합니다. 미국의 친구를 중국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누가 이렇게 만드는 거야, 누가? 저는 정치가도 아니요, 사회운동가도 아니요, 저는 한 시대의 선지자입니다. 그것도 나 혼자 선지자가 아니라 많은 목사님들 선지자 중에 나는 한 사람입니다. 어제도 광주에서 연설 끝나고 <clears throat> 나오는데 어떤 기자가 나한테 물어요. 목사님, 목사님 하는 그 모든 말들이 국민들이 공감을 얻습니까? 그래. 필요 없어, 국민들 공감. 한 사람도 국민들이 내 말에 동의 안 해도 괜찮아. 나는 선지자의 선지자. 선지자는 국민들의 동의고 뭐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사람이 선지자예요.
그래서 국민들이 들으면 다행이고 안 들으면 나는 순교당하면 하늘나라 가면 되는 거예요. 구약시대 선지자들은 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것도 모르고 막 엉뚱한 질문을 자꾸 하시고 하는데, 오늘 제가 대전을 또 왜 왔느냐? 이렇게 대한민국이 무너지는 사실을 국민들이 모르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이미 벌써 다 주사파한테 취하고 저 문재인 거짓말쟁이한테 현혹을 당해가지고 나라가 무너지는 것조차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모르고. 제가 다시 예언합니다. 이 상태로 가면 대한민국은 베네수엘라보다 더 비참하게 됩니다. 네 가지 조건을 다시 거꾸로 뒤집어 보십시오. 어떻게 되는가? 북한이요? 우리가 북한 보고 손가락질해요? 내일 모레 대한민국은 북한 같은 나라가 된다고요. 왜? 정치 시스템이 사회주의로 바뀌고 자유민주주의에서 지도자가 이승만의 건국 철학 위에 서지 않고 다시 주사파의 교리 위에 대한민국이 돌아간다면 반드시 대한민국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와 같은 주장을 하다가 문재인 저놈이 나를 깜빵에 6개월 넣었는데, 그러나 현명하신 우리 재판부의 판정에 따라서 내가 재판부한테 정말로 내가 참 진실하게 내가 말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선지자가 애국운동을 안 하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판사님들 저를 좀 풀어주세요. 그래야 내가 나가서 애국운동 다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제가 나온 이후에 청와대 게시판에서 이 좌파 빨갱이 종북주의자 대깨문 애들이 거기다 청원서를 넣어가지고 나를 무죄로 판정한 허선아 부장판사를 뭐 파면하라, 전광훈을 다시 재구속하라, 청와대 게시판에다 올렸어요. 나는요, 이런 것을 보면, 젊은 애들이 하는 짓을 보면 차라리 한번 대한민국을 북한에다 넘겨줘버리고, 나는 그때 미국에 이민 가서 한 5년 살다가 오면 한번 당해봐야 알지, 당해봐야 알지. 예? 그따위 짓을 하는 거예요. 어? 그 보십시오. 근데 왜 이 멀쩡한 대한민국에서 전 대한민국의 지금 정치, 경제, 이재용 어제 구속했죠? 모든 면이 지금 주사파 애들이 대한민국을 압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광훈 잡아서 감옥에다 넣고 이재용도 감옥에다 넣고 전부 이게 사회주의로 가려고 삼성을 해체해가지고 이 모든 것들은 출발점은 북한의 지시로 다 되어진, 북한의 지시로. 어제 강연재 변호사님 이따가 말씀 잘 드리겠습니다만은 어제 <clears throat> 그저께 문재인 대통령 기자회견하는 거 보셨죠? 그게 일개 대통령이 할 기자회견입니까? 그 중에 수도 모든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다 문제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우리나라 미군들하고 우리 한국 국군들하고 훈련을 해야 되는데, 아니 군대는요 숫자가 몇 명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훈련하지 않는 군대는요 헛방이에요, 헛방. 훈련을 안 하는 군대는 있으나 마나 있으나 마나. 그런데 한미연합훈련을 김정은한테 가서 허락받아서 하겠다는 거야. 저게 본정신입니까? 아니 한미연합훈련을 김정은한테 가서 결재받아서 하겠다고? 그러니까 대통령 자신이 공개적으로 그따위 말을 하니까 박상학 대표가 북한의 주민들 2,500만 사람들에게 너무 불쌍해서 자기 북한에서 왔으니까 북한 사람들은 도대체 소식을 모르니까 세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고무풍선을 날려서 거기다가 달러 1불짜리를 넣고 해서 이 세계 소식을 전하는데, 김여정 그럼 기집애가 말이야, 고무풍선 날리면 안 된다고 하니까 청와대가요 바로 김정은 하명법을 만들어서 국회에서 통과했지 않습니까? 북한 고무풍선 못 날리는 법을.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전광훈 구속한 것도 첫 출발이 우리 민족끼리 방송에서 전광훈을 구속하여 땅속에 묻어라 요렇게 지시 딱 하니까 바로 청와대에서 바로 문재인이가 그 말을 이어받아서 전광훈 재구속해서 법정 최고형을 때려라. 문재인 정신 차려 이놈아. 대통령이 그따위 말을 해 국민들에게? 나는 주인이고 너는 종이야, 종. 대통령이 뭐 별건지 알아? 대통령 국민의 종이라고, 종. 어디 종이 주인한테 말이야 떠들고 난리야. 정신 나가죠 말이야. 그러니까 기본도 안 된 놈들이 대통령 한다. 기본도 안 된 놈들이 국회의원 한다. 이래서 대한민국이 지금 망하게 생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지막 결론적으로 날씨도 춥고 바깥이니까 긴 연설을 못하고 핵심을 잘 알아두십시오. 우리는 이승만 대통령이 만들어 놓은 이 4대 조건, 자유민주주의, 한번 따라서 합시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 이것을 다시 철저히 바로 세워서 이것을 거스리고 이것을 반대한 놈들은 다 북한에서 내려온 간첩으로 취급을 하고 북한으로 다 내쫓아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다행인 것은 제가 감옥 6개월 있는 동안에 우리 국민들이 보니까 70년 동안 건국 정신으로 살아온 것이 몸속에 피 속에 다 세포 속에 들어가서 내가 나오자마자 바로 조갑제 선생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지금 대한민국의 판도가 어떻게 됩니까? 깜빡에서 나오자마자 그랬더니 목사님 안심하십시오. 10대들이 다 돌아왔습니다. 대한민국으로. 20대들이 다 돌아왔습니다. 30대가 다 돌아왔습니다. 근데 40대는 내가 나오던 그날 내가 딱 조사해 보니까 42%밖에 안 돌아온 거예요. 42에서 42대 58. 그런데 그 다음 주간에 제가 나온 그 다음 주간에 보니까 40대도 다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50대, 60대, 70대 해서 전 인구의 지금 60%에서 70%가 드디어 정신을 차리고 대한민국 정신으로 돌아왔습니다. 정말로 국민 여러분 대단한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나는 감옥에서 6개월 동안 기도를 빡세게 했지만 국민들이 정신을 차리면 나라가 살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이제 의사협회들이 100% 다 돌아왔습니다. 의사협회들은. 의사들은요, 얼마나 그분들은 공부를 오래 해서 그런지 공부 7년 하잖아요. 우리 4년 할 동안에. 그래서 그런지 와, 의사 선생님들이 눈치가 빨라요. 작년에 우리 광화문 운동을 할 때 의사들은 100% 다 돌아와가지고, 예? 제가 만나는 의사 선생님들은 광란을 일으켜, 광란을 일으켜. 제가 나와서 동네에 이제 뭐 피부과도 한번 가보고 뭐 이렇게 병원 가보면 의사 선생님들이 다 벌떡 일어나서 목사님 우리 병원에 온 거 환영합니다. 그리고 치료비도 안 받아, 치료비도 돈도 안 받아, 의사 선생님들. 그래서 내가 아니 돈을 내고 와야지 왜 안 받아 그랬더니 우리가 갈 깜빵을 목사님이 대신 갔다 왔는데 왜 돈을 받습니까? 이게 의사들의 99%예요, 99%. 그렇게 되니까 일선에서 수사하는 사람들은 감각이 빠르니까 윤석열 검사님들이 99%가 대한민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저 서울중앙지검 이성윤 당신 심판받아. 그래서 문재인 앞에 선 검사들은 몇 명 안 돼, 몇 명 안 돼. 나머지 검사들은 다 대한민국으로 돌아왔단 말이에요. 맞죠? 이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되니까 법원의 판사님들이 이번에 저를 재판하는 걸 보니까 완전히 대한민국으로 다 돌아왔어요. 이제 문재인 저놈이 누군지를 이제 알아차렸어요. 사법부가. 판사 검사들이 문재인이가 저 어떤 놈인지. 내가 처음에 몇 년 전부터 문재인 저놈은 저건 인간이 아니다고 할 때 사실 그들은요 내 말 못 알아들었어요. 지금도 국민들 중에서 내가 문재인 욕하는 것 때문에 아마 이해 못하는 사람 한 30% 있습니다. 빨리 돌아오십시오. 그래서 3월 1일 날, 돌아오는 3월 1일 날 대한민국, 무너진 대한민국을 다시 바로 세우고 제2의 건국을 하여 자유통일을 하기 위한 기반을 만들기 위해서 1천만 국민대회를 하려고 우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 코로나 이 집회를 해제해주면 우리는 시청 앞 또 광화문 광장에서 실제로 1천만 이상이 모여서 제2의 건국 행사를 할 것이지만은 그때까지 만약에 안 되면 우리는 전 국민의 핸드폰 제 초도화면에 이 3.1절 국민 앱을 심어서 지금 1천만 앱 심는 운동을 급속도로 전개하고 있는데, 지금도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또 저와 함께 마음을 공유하시는 분들, 무너진 대한민국을 바로 살리기 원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핸드폰에 꼭 이 국민 앱을 꼭 심어, 3.1절 국민 앱을 꼭 심어주시길 바라고, 못하시는 분들은 나도 사실 못해가지고 우리 애들 보고 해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이 나는 들어가기가 너무 힘들어, 그렇게 핑계 대지 마요. 손주들 불러서 야 이거 할매 거 이거 좀 해다오, 할매 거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전 국민의 앱을 심으면 우리는 매일같이 애국운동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오늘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은 여러분 핸드폰에 심은 것으로만 끝나지 마시고 하루에 10개씩 하루에 10명한테 전파하여 3.1절 전까지 최소한 1000만 개의 앱을 심도록 여러분 저와 함께 해 주시기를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약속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코로나가 조금 해제되고 지금도 뭐 여기 모이기가 어려운데 조금 해제되면 다시 제가 전국에 그때는 전체 사람들이 모여서 방역법을 우리가 따르면서 행사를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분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강연자 변호사님이 나오셔서 정말 지금 이 세상이 돌아가는 이 정부, 특별히 문재인 이 시사적인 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시겠습니다.
예, 모두가 네네라고 머리 숙일 때 단 한 사람이라도 죽음을 각오하고 아니오라고 외친다면은 우리나라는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전광훈 목사님 아직 건강 회복도 되지 않으셨는데 이렇게 하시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여기 집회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저희끼리 이제 기자회견과 강연을 하는 자리인데 지금 지나가시는 대전 시민분들이 그 자리에 서서 이렇게 듣게 되시면서 마치 이렇게 집회처럼 많은 분들이 모이시게 되셨어요. 들으시는 거는 감사한데 서로 간의 간격을 조금씩 띄워서 듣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오늘 여기 대전은 저희 또 대국본 우리 앱 깔아서 지금 다 참여하고 계신데 대국본의 운영위원장이신 김종대 목사님이 또 교회를 운영하고 계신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참 의미 있는 곳인데 우리 김종대 목사님 또 잠깐 모셔서 말씀 듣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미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통해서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강의를 들었는데 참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자존심이 상하고 또 국민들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지도자들이 정치인들이 갈라치기를 해가지고 참 어려운 우리는 시국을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년 또 이게 한 2년 동안 2년 가까이 이제 거리로 나오셔서 외치시고 또 국민들을 깨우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셨습니다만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는 이 모이는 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는 일을 멈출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일들을 이룰 수 있는, 다시 말하면 애국을 할 수 있는 첫 번째 걸음이 뭐냐? 하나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모일 수가 없으니까 방금 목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핸드폰에다가 앱을 다 깔는 겁니다. 깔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어떤 각 단체에서도 다 자기 단체의 목소리를 지금은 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나라 바로 세우는 일에 모든 단체와 개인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핸드폰에 있는 모든 이름들을 하나하나 체크를 하셔서 전부 그 앱을 깔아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못 가시는 분들은 또 핸드폰 가게 가서 좀 깔아달라고 하면 되고, 또 그렇게 해도 안 될 것 같으면은 콜센터로 전화를 하시면은 직접 이제 사람이 찾아가서 깔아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라도 이 국민을 살릴 수 있고 나라를 바로 세울 수 있는 그런 길이 이렇게 우리가 있기 때문에 앱 까는 일에 지금 한 달 남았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이 일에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참 추운 날씨에 지나가던 일에 국민 여러분 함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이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가족들, 또 주변에 있는 교회, 성도들 여러분 권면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종대 목사님 고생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저희 대전을 이제 떠나야 되는데요. 너무 아쉽죠, 여러분? <laughs> 참 코로나가 뭔지 이 국민이 자유롭게 모여서 이 정치 비판을 하고 해야 하는 진짜 민주주의의 근간이 되는 자유마저 지금 뺏긴 상태입니다. 하지만 국민을 이길 권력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예, 저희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목사님 다시 한번 모셔서 새로운 희망을 향해서 한번 좀 구호 좀 외쳐주십시오.
우리는 이겼습니다. 반드시 3.1절 우리가 1000만 개 앱을 깔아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웁시다. 동의하십니까? 만세 3차하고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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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자회견 3명이 잠깐 하고 가려고 그러는데 지나가는 여러분들이 갑자기 모여가지고 <laughs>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